최근 국정감사에서 오세훈 시장이 명태균 씨와 언쟁을 벌이며 크게 스트레스를 받는 모습이 화제가 되었습니다. 오 시장의 사주는 어떨까요? 그는 정화, 즉 작은 촛불로 태어났습니다. 그런데 주변 환경에 자수라는 거대한 바다 혹은 혹한의 겨울물이 넘실대고 있습니다. 거대한 바다 한가운데 떠있는 작은 촛불을 상상해보세요. 촛불이 금방이라도 꺼질 듯 위태로워 보이죠? 이처럼 나는 약한데 나를 위협하는 기운이 너무 강한 사주를 극신약 사주라고 부릅니다. 이런 사주는 늘 긴장 상태이거나 많은 에너지를 쓰며 살아가게 됩니다. 재미있는 점은 이 물이 그에게는 명예나 직장을 뜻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는 늘 물과 관련된 일에 뛰어들게 됩니다. 한강 르네상스나 한강 버스처럼 말이죠. 하지만 명리학적으로 이 물은 나촛불을 위태롭게 만듭니다. 그래서 일을 추진하는 과정이 유독 힘들고 스트레스가 클 수 있습니다. 그럼 이 작은 촛불에게 가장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? 바로 나무, 즉 장작입니다. 나무는 넘쳐나는 물을 흡수하고 촛불이 활활 타오르도록 연료가 되어주기 때문입니다. 이 사주에는 나무 기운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. 그럼 앞으로의 운은 어떨까요? 특히 2026년 병오년을 주목해야 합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풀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오늘 내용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